인사. 안녕하십니까, 한해수 프로입니다. 아, 입문에서 싱글까지 이번 시간은 열네 번째 시간입니다. 자, 스윙 흔드는 거예요. 하나, 둘, 그렇죠. 그래서 항상 내 게임, 내가 공 치는 거, 내가 어드레스 내 스윙하는 거, 여기다 집중을 해주세요. 집중력을 뺏기시면 안 돼요. 예를 들면은 지금 이제 이 시청하시는 분들도요, 어, 프로들 시합하는 거 많잖아요. 한번 유심히 봐보세요. 어, 보통 이제 두 명이나 아니면 세 명씩 이렇게 팀을 묶어서 이렇게 게임을 진행시키는데, 어, 나 이외에 그 다른 사람 치는 거는 절대 보질 않아요, 프로들은. 왜냐면 내 게임을 해야 되는데 다른 사람 샷을 보거나 공 나가는 걸 보면요, 내 게임에 집중하지 못하고 뺏겨버려요. 그 사람한테 뺏겨버려요, 내 게임을. 그래서 오히려 망가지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절대로 상대편 공 치는 거 아예 안 봐요. 딱 닫아요. 나 땅 치고 나면 딴 데 보고 있어요, 이렇게. 왜? 우리가 배우는 거는요, 눈으로 다 더 빨리 습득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를, 그래서 왜 공부 많이 하신 분들, 막 연구 많이 하시는 분들은 머리로다가 알고 몸에 적용하려니까 늦는 거예요. 근데 진짜 빨리 운동신경이 있다, 빨리 잘 느는 분들은요, 이렇게 해놓은 거 보고서는 흉내를 내요. 그러니까 눈으로 보고 흉내를 내면서 배우는 게 사실 제일 빨라요. 이론적으로 말을 귀로 다 들어서 머리로 정리해서 몸에다 하는 거는 더 늦어요. 그래서 남 치는 거 딱 보면 바로 나한테 습득이 되는 거예요. 네. 자, 한번 해볼게요. 내가 연습볼 치는 걸 안 보여줘서 못하나? 자,
아, 근데 진짜 안 보여주시긴 했네요.
음, 한번 해봐요. 네. 요번에 못, 못, 못 맞추면 내가 몇 번 쳐서 보여드릴게요. 음. 하나. <laughs> 제, 제가 몇, 몇 개 한번 해볼게요.
<laughs> 일부러 안 맞춘 거 아니에요?
자, 이거 이제 나와봐요. 자, 정면에서 보세요. 요쪽, 요, 거기서 화면 카메라 안 되니까, 그렇지. 자, 항상 준비할 때는 골반각부터 잡아놓고, 그 다음에 팔 가슴 앞에다 놔서 팔하고 몸하고 간격 만들어 놓고, 그 다음에 그립을 잡고 어드레스하고 이제 공을 칠 거예요. 공을 칠 때는요, 왼쪽 어깨가 턱 밑에 오면 다운스윙이 들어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요 타이밍만 잡는 것만 하는 거예요. 나는 내 스윙이 지금 어떻게 되는지 몰라요. 스윙이 얼마나 갔는지. 그러니까 거기에는 관심이 없어요. 그러니까 항상 어드레스 각 잡고 팔 몸 앞에다가 공간 확보해 놓고 그 다음에 어떻게 움직여요? 양쪽 측면이 앞뒤로. 하나, 둘. 왼쪽 어깨, 오른쪽 어깨. 백스윙 때는 왼쪽 측면이 앞으로 가고 다운스윙 때는 오른쪽 측면이 앞으로 가고, 팔하고 클럽은 내 가슴 앞에 있었으니까 백스윙이 된 거고 팔로우가 된 거고, 그냥 백스윙, 다운스윙, 백스윙, 다운스윙 이것만 생각하는 거예요. 그냥 공이 맞아도 이것만 생각하고 안 맞아도 이것만 생각하는 거예요. 골반각 잡고 팔 가슴 앞에 내려놓고 그립 잡고 상태에서 왼쪽 어깨가 턱 밑에 오면 다운스윙 들어가 주는 거예요. 그러면 스윙이 지금 이제 세아 씨 같은 경우도 사실 이제 요렇게 이제 몇 군데만 집중해서 간략하게 생각하는 게 사실 제일 좋은데, 그게 지금은 아직 이 몸의 움직임이 익숙하지 않으니까 잘 안 되는 것 뿐이에요. 그럼 세아 씨는 지금 팔 몸 앞에 있는 상태에서 백스윙 요만큼 오른쪽 왼쪽 그냥 조금만 움직이는 거예요. 근데 아까 세아 씨 할 때는 여기서 팔로만 이렇게 했단 말이에요. 이게 전혀 안 움직였단 말이에요. 근데 제가 똑같은 위치를 해도 어때요? 움직여요, 안 움직여요? 이게 다른 거예요. 무릎과 골반이 같이 움직여져서 반스윙을 하더라도 같이 움직이는 것과 잡아놓고 이렇게 움직이는 거하고 완전 다르다는 거죠. 잡아놓고 움직이면은요, 저도 공 저렇게 가는 거예요. 왼쪽으로. 항상 왼쪽으로 가죠. 똑같이 하는 거예요. 화면 봐봐요.
제가 근데 몸을 움직인다는 생각을 안 하고 어깨만 내리.
음. 어. 그러니까 이게, 그게 이제 참 대단한 거지. 뭐냐면 어깨만 움직일 수가 없거든요. 우리 몸은 다 연결되어 있는 근육이기 때문에 어깨가, 내가 여기를 암만 잡아놔도요, 어깨가 움직이면요, 움직이게 돼 있다는 거지. 골반은 무릎도. 그 움직인 게 다운스윙 때는, 다운스윙 때는 사실 어깨가 움직이는 게 아니거든. 백스윙 때 왼쪽 어깨가 보내지는 거에 포인트를 줬지만 사실 어깨로 하는 거는 아니에요. 자, 여기서, 여기서 그대로 이렇게 어드레스 한 상태에서 백스윙 할 때 제가 어디로 움직여진 것 같아요? 한번 봐봐요. 나를 봐봐. 앞에서 볼치게 해놓고서는 안 보면 어떻게. 자, 어디가 움직인 것 같아? 자, 어깨가 움직인 것 같아? 아니면 무릎과 골반이 움직인 것 같아? 골반이 움직이는 거예요. 원래 시동도 여기가 걸어주는 거고 다운스윙 시동도 여기가 걸어주는 거예요. 원래는. 근데 아마추어 분들한테는 이 상태에서 골반으로, 무릎과 골반으로 시동을 거세요라고 얘기를 할 수가 없어요. 왜냐면 몸에 있는 큰 근육은 감각이 둔해요. 손에 있는 근육은 감각이 좋고, 그러다 보니까 어깨에다 포인트를 둔 거예요. 그러면 어찌 됐든지 움직이려고 하니까. 근데 얘가 움직이는 게 백스윙이고 다운스윙이고 골반이 리드하는 게 정답이라고 해서 그게 정답이니까 무조건 거기 움직이세요 라고 얘기하면 못 움직여요. 왜? 거긴 감이 없으니까, 둔하니까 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론과 방법은 다른 거예요. 편차가 생기는 거예요. 그리고 나중에 어느 정도 이제 몸이 따라줄 정도가 되면, 내 어느 정도 생각대로 움직일 정도가 되면 그때는 정말 이론적으로다가 포인트를 딱 주는 거죠. 그래서 레슨을 받다 보면 수준이 처음에 초보자 때는 뭐 클럽이나 손이나 어깨에다가 포인트를 좀 주로 많이 두고요. 수준이 좋아지게 되면은 골반, 이 허리 밑으로 내려가요. 집중하는 부분이. 어깨 팔에다 집중 안 해요. 수준이 좋아지는, 좋아질수록. 예, 그렇게 바뀌어 버리는 거예요. 레슨 포인트도. 자, 공 보고 지금은 이제 세아 씨는 여기서 하나, 둘, 요런 요 동작만 이제 지금 보는 거예요. 여기서 무릎과 골반 항상 팔 가펴 놓고 여기서 요런 포인트만 보세요. 자, 요렇게. 자, 한번 해볼게요. 보여줬으니까 바로 따라 할 거예요. 운동신경 좋다고 했으니까.
아니, 제가 골반을 움직이는데 골반만 움직인 상태로 어깨만 돌려야 된다고 생각해요.
음. 예. 음. 그러니까 그게 이거하고 이거하고 그게 아니에요. 같이 한 덩어리가 돼서 같이 움직이는 거예요. 이게 어, 시간적인 편차는 생길 수밖에 없어요. 그, 하지만 그거를 이거 하고 나서 이거 하고 따로따로 하려면은 이게 리듬이 끊겨버려요. 연결이 되지 않아요. 이거는 아마 이거 시청하시는 분들도 아마 공통점이 있을 거예요. 이거 하고 저거 하고 하려니까 막 머릿속이 복잡해질 거예요. 그거 아니에요. 동시에 이루어지는 거예요. 그 중에 가장 중요한 포인트만 하나 이제 우리가 집중하자는 거죠. 어, 세아 씨는 초보자이기 때문에 어깨에 포인트를 줬던 거예요. 원래는 무릎과 골반에다가 집중하는 거, 골반에 집중하는 거예요, 원래는. 자, 움직여 보는 거예요. 자, 하나, 그렇죠. 어, 내가 안 보여주긴 게 내가 잘못했네요.
아니에요. 또 다시 배우세요.
보여줬어야 되는데. 그러니까 정말 그런 분들이 있어요. 레슨하다 보면 앞에서 몇 번, 몇 개 쳐달라래요. 그럼 몇 개 쳐주면 그거 보고 흉내내서 잘하는 분들이 있어요. 근데 그런 분들은 저희도 레슨하기가 쉽죠. 차라리 그냥 그 앞에서 나 치는 거 좀 보세요 하고 하면 되니까. 어. 세아 씨는 그렇게 해야 되겠네요.
아니에요.
자, 두 개만 더 잘 치면 바로 클럽 넘어갈 거예요. 음.
음. 자, 움직이는 거예요. 하나, 둘. 자, 오늘은 그 본의 아니게 힘도 더 많이 들어가고요. 더, 어, 오히려 그, 그거는 아마 그 보시는 분들도 공통점이 있을 거예요. 오래간만에 나와서 하다 보면 처음에는 되는데 가면 갈수록 안 되고 그 다음부터 아예 안 되고, 그래서 야, 연습하지 말고 그냥 필드만 나가야 되겠다 생각하시는 분들 많을 거예요. 근데 이게 지속해서 하다 보면은 완전히 다 망가져요. 그러니까 오늘 같은 경우도 어제는 잘 됐는데, 어, 오늘 같은 경우는 이제 조금 감이 살아나다 보니까 엉뚱한 이제 힘이 많이 들어간 거예요. 예, 한 개만, 한두 개만 더 쳐보고요. 어, 좀 쉬었다가 하겠습니다.
예상보다 너무 못하네요.
아니, 잘하고 못하고는 상관없어요. 상관없고 지금 내 상태를 이제 얼마나 이제 잘 인지를 하고 가느냐가 더 중요한 거예요. 자, 스윙하세요. 음, 그렇죠. 그러니까 이거야. 잘 맞으면 경솔해지는 거고요. 안 맞으면 겸손해지는 거예요. 근데 잘 맞든 안 맞든 항상 우리가 겸손해져야 되는 거예요. 이 골프라는 운동은 그래서 저는 제일 좋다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조금이라도 건방지거나 오버되거나 경솔한 생각을 하면요, 그런 마음 갖는 순간 바로 무너지게 돼요. 음. 자, 좀 쉬었다 하겠습니다.